설계당했다. 안희정 전 지사 배경과 인물 밝혀져 충격. 진실은 무엇인가? 안희정 기자회견 8일 오후 3시 예정. 정무비서를 성폭행했다는 폭로 이후 잠적했던 안희정 기자회견을 열기로 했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의 측근인 신영철 전 충남지사 비서실장은 내일 오후 안희정 전 지사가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직접 입장을 밝힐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안희정 전 지사가 국민과 도민에게 사죄의 말씀을 올릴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는 당초 측근을 통해 입장을 밝힐 것으로 알려졌으나 직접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일자 입장을 바꾼 것으로 전달해졌습니다. 신 전 비서실장은 이제까지 안희정 전 지사와 변호사 선임 문제를 의논했으며 변호사 2에서 3명을 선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성폭행 의혹으로 낙마한 안희정 전 지사는 어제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도지사 관사는 텅 비었고 부인 명의로 된 아파트 전셋집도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집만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사는지 안 사는지는 안 사는 것으로. 정무비서 김지은 씨 측의 고소장을 접수한 서울 서부지검은 피해자 의사 등을 고려해 직접 수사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법과 원칙에 따라 철저하고 신속하게 수사를 진행할 것이며 피해자 보호에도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김지은씨는 근래 성폭행을 당한 장소가 안희정 전 지사의 비공식적인 사무실로 이용됐던 마포의 한 오피스텔이어서 관할인 서부지검에 고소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안희정 기자회견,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김지은 비서가 말한 또 다른 성추행한 사람은 안희정 전 충남지사 쪽이 정무비서였던 김지은 씨를 성추행한 또 다른 사람에 대해 안희정 전 지사의 실무직원 중 한 사람으로 추측한다고 밝혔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를 보좌한 신영철 전 충남지사 비서실장은 6일 밤 통화에서 김지은 씨가 자신을 성추행한 사람이 또 있다고 말한 것과 관련해 안희정 전 지사의 실무직원 중 한 사람으로 추측하면서 고위직은 아니다고 말했어요. 그는 김지은 씨가 성폭행당한 것을 알았는가라는 질문에는 보도되기 전까지 전혀 몰랐고 도청 안에선 누구도 몰랐다고 말했지만 안희정 전 지사에 의한 추가 피해자 주장에 대해선 추가 피해자는 없다고 했어요. 전에 김지은 씨는 지난 5일 JTBC 뉴스룸에 출연해 안희정 전 지사 말고 다른 이도 자신을 성추행했다는 취지로 주장했어요. 또 나와 같은 피해를 당한 이가 더 있다고 말했어요. 신 전 비서실장은 안희정 전 지사와 수시로 통화하고 뵙는다. 6일 하루 동안 변호인 선임 문제를 알아보고 다녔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도지사 권사를 떠난 안희정 전 지사가 현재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 등 자세한 근황과 관련해선 언급을 피했어요. 김지은 씨는 전날 안희정 전 지사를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죄 등의 혐의로 서울 서부지검에 고소장을 냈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 쪽은 변호인을 곧 선임할 예정되었습니다. 또 신 전 비서실장은 김지은 씨 보도 이후 안희정 전 지사가 내놓은 반응은 6일 새벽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글뿐입니다. 안희정 전 지사가 이 글에서 쓴 정치 중재라는 표현을 놓고 일부에서 정치 은퇴와 다른 의미가 아니냐는 해석을 내놓는데 앞으로 정치 안 하신다고 생각하면 된다고 말했어요. 신 전 실장은 말꼬리 잡기 같습니다. 이 상황에서 뭘 더 정치를 하시겠냐고 말했습니다. 또 김지은 씨를 성추행한 걸로 알려진 안희정 전 지사의 실무직원은 그때 당신의 행동이 성추행이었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김지은 씨가 그런 행동을 안 했으면 좋겠다고 문제 제기를 해 사과를 했던 것이라고 해명했어요. 그는 김지은 씨가 안희정 전 지사의 수행비서로 온 직후인 작년 7에서 8월께 세 차례에 걸쳐 신체적 접촉이 있었고 이에 김지은 씨가 기분이 나쁘다는 뜻을 전달해왔다며 김지은 씨에게 앞으로 어떤 형태로든 터치하는 상황은 만들지 않겠다고 정식으로 사과했고 그 이후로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했다고 주장했어요.
또 그는 내가 했던 행동이 부끄럽지 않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이라고 강조했어요. 이 직원은 안희정 전 지사가 사퇴한 지난 6일 면직된 공무원 가운데 한 명입니다. 그는 더 이상 안희정 전 지사와 관련 있는 일을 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설계당했다 안희정 전 지사 배경과 인물 밝혀져 충격. 진실은 무엇인가? 안희정 기자회견 8일 오후 3시 예정. 정무비서를 성폭행했다는 폭로 이후 잠적했던 안희정 기자회견을 열기로 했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의 측근인 신영철 전 충남지사 비서실장은 내일 오후 안희정 전 지사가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직접 입장을 밝힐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안희정 전 지사가 국민과 도민에게 사죄의 말씀을 올릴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는 당초 측근을 통해 입장을 밝힐 것으로 알려졌으나 직접 사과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일자 입장을 바꾼 것으로 전달해졌습니다. 신 전 비서실장은 이제까지 안희정 전 지사와 변호사 선임 문제를 의논했으며 변호사 2에서 3명을 선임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성폭행 의혹으로 낙마한 안희정 전 지사는 어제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도지사 관사는 텅 비었고 부인 명의로 된 아파트 전셋집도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집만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 사는지 안 사는지는 안 사는 것으로. 정무비서 김지은 씨 측의 고소장을 접수한 서울 서부지검은 피해자 의사 등을 암으로 추측한다고 밝혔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를 보좌한 신영철 전 충남지사 비서실장은 6일 밤 통화에서 김지은 씨가 자신을 성추행한 사람이 또 있다고 말한 것과 관련해 안희정 전 지사의 실무직원 중 한 사람으로 추측하면서 고위직은 아니라고 말했어요.
그는 김지은 씨가 성폭행당한 것을 알았는가라는 질문에는 보도되기 전까지 전혀 몰랐고 도청 안에선 누구도 몰랐다고 말했지만 안희정 전 지사에 의한 추가 피해자 주장에 대해선 추가 피해자는 없다고 했어요. 전에 김지은 씨는 지난 5일 JTBC 뉴스룸에 출연해 안희정 전 지사 말고 다른 이도 자신을 성추행했다는 취지로 주장했어요. 또 나와 같은 피해를 당한 이가 더 있다고 말했어요. 신 전 비서실장은 안희정 전 지사와 수시로 통화하고 뵙는다. 6일 하루 동안 변호인 선임 문제를 알아보고 다녔다고 말했어요. 그러나 도지사 권사를 떠난 안희정 전 지사가 현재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 등 자세한 근황과 관련해선 언급을 피했어요. 김지은 씨는 전날 안희정 전 지사를 업무상 위력에 의한 간음죄 등의 혐의로 서울 서부지검에 고소장을 냈습니다. 안희정 전 지사 쪽은 변호인을 곧 선임할 예정되었습니다. 또 신 전 비서실장은 김지은 씨 보도 이후 안희정 전 지사가 내놓은 반응은 6일 새벽 자신의 페이스북에 올린 고려해 직접 수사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법과 원칙에 따라 철저하고 신속하게 수사를 진행할 것이며 피해자 보호에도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김지은 씨는 근래 성폭행을 당한 장소가 안희정 전 지사의 비공식적인 사무실로 이용됐던 마포의 한 오피스텔이어서 관할인 서부지검에 고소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안희정 기자회견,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많이 기대가 되는데요. 김지은 비서가 말한 또 다른 성추행한 사람은 안희정 전 충남지사 쪽이 정무비서였던 김지은 씨를 성추행한 또 다른 사람에 대해 안희정 전 지사의 실무직원 중 한 사람.